맛! 최안나 요새 이상한 거에 꽂혔다니까. 출출하니? 맨날 이지랄을 해요. 우리 셋이 이렇게 같이 있잖아? 그러면 최안나가 맨날 출출하니? 맨날 이지랄해요. 그러면 나 어제 내가 진짜 어떤 욕까지 들었는지 알아? 최안나한테? 안나 자고 있었어. 안나 밥 먹자. 안나야 밥 먹자. 내가 이랬어. 걔 처음에 아! 안 먹어 이러는 거여서. 근데 분명히 먹을 걸 알기 때문에 내가 야 최안나 너 진짜 밥 안 먹어 씨발년아 내가 이랬어. 그러니까 이제 친구끼리는 살짝 욕을 하잖아. 그, 그래가지고 내가 안 먹냐고 안 먹을 거 씨발년아 내가 이랬어. 그러니까 최안나가 안 먹어 씨발년아 나한테 이러더라고요. 너 처먹지 마라 이럴까. 뭐 먹을 건데 이러더라고. 그러다가 김치찌개에다가 고기 시켰다고 먹을 거야 하니까 아 알았어 먹을게 그러니까 또 막 존나 꿍시렁꿍시렁 내가 야 먹을 거야 이러니까 먹는다고 이러면서 어제 최안나가 나한테 뭐라 그런지 알아요? 너 씨발년 <laughs> 한 번만 더 말하면 그 맞박 짠 데다 손가락 집어넣어서 가죽대기를 벗겨버린다 나한테 이러더라니까요. 어, 나 어제 얼마나 무서워. 그렇게 협박을 당했어요. 그래서 내가 또 최안나가 그러고 있다가 이제 밥을 다 먹었어. 밥 다 먹고 좀 이렇게 <laughs> 자다가 갑자기 최안나가 출출 안 해! 맨날 이지랄을 해. 내가 아까 밥 처먹었잖아 미친년아 이러면은 너한테 말 안 했거든 씨발년아 이러면 어 이러고 있으면 또 혼자 막 막 출출 안 해! 막 이러다가 어 우리 쎄히 배 안 고파? 이러면 안 고파 이러면 또 이제 막 어? 쌍판떼기를 갈아버린다 그러고. 아 무서워. 출출 안 해!